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한 해를 착한 일로 시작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선한 스타 12월 가왕전 상금 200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과 희귀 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아와 가족들을 위해서 쾌척했는데요. 임영웅 씨의 이름으로 지원하게 될 정서지원 사업은 장기간 치료를 받느라고 혹은 경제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배움의 기회를 갖지 못한 아이들을 위해서 치료 이후에도 온전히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학습 및 심리, 미술, 정서치료 등을 지원하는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늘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일에 임영웅 씨가 늘 1등이잖아요. 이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마음이 참 따뜻해지는데요. 오늘도 가슴 따뜻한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이번에 콘서트 다녀오신 분들의 놀라운 후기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경아님께서 기억이 희석되기 전에 리뷰를 써야 하는데 벌써 희석되어 가네요 하시면서 너무나 행복한 마콘이었다는 글을 보내주셨어요. 연주자들과 합을 맞춰보지도 않고 즉석에서 공연 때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면서 연주자들을 극한 직업으로 만들었답니다. 신나는 곡을 아주 슬픈 발라드로 부르고 사랑은 늘 도망가를 트로트로 부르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와 연애편지 등등의 너무 많은 곡들을 불러줘서 벌써 까먹었네요. 암튼 너무 행복한 마콘이었습니다. 대전 내려오다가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났었지만 다행히 양쪽 차 모두 사람 안 다치고 차만 살짝 망가졌는데 그 또한 잊어버릴 정도로 행복한 저녁이었습니다. 앵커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시면서 건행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와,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두근두근 하시면서 기다리시더니 다녀오시면서 너무 즐거운 날이셨던 모양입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굉장히 뿌듯한 얘기를 하나 들었는데요. 업로드해드린 영상에 보면 젊은 세대 친구들이 드디어 임영웅 씨의 아티스트로의 실력과 능력에 대한 평가들을 제대로 해주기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다 인정해요. 노래 잘하고 멋있는 사람이라는 거. 심지어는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에 대해서 사람 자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호감이다. 이런 표현들도 많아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대전 마콘 보고 오신 저희 구독자분께서 너무 뿌듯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마콘을 보고 나서 정신을 못 차리다가 제정신으로 돌아오니까 콘서트장에서 만난 분들께 들은 이야기들이 생각나서요. 인천에서 오신 영신님 아들이 2022년 서울콘 알바를 했대요. 저 여기서부터 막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서울 콘서트에서 알바를 했다고요? 그런데 트롯 가수인 줄 알았다가 깜짝 놀랐다네요.
VIP 존에서 서 있었는데 라이브를 듣고 너무 놀라서 뒤돌아보니까 비주얼에 한 번 더 놀라고 식사를 하는데 너무 과할 정도로 잘 나와서 알바하며 이런 대접을 받은 건 처음이라 너무 놀랐다고. 알바한 이후에 임영웅 씨 팬이 됐다네요. 역시 스태프들이 친절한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영신님은 처음엔 자매인가 했는데 따님이더라고요. <laughs> 어떡해요. 영웅시대 팬 여러분들 다 동안이시더라고요. 나이보다 최소 10살은 어려 보이십니다. 그리고 이 영신님 얘기를 전해주시면서 처음엔 자매인가 했는데 따님이더라고요. 첫 콘만 같이 보려고 했는데 딸도 입덕해서 계속 함께 한다고 그런데요. 그런데 이 집에 너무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 거예요. 딸이 26살인데 2살 위 오빠가 이번 대전 콘서트는 자기에게 양보하라고 둘이서 싸웠다네요. 결과는 딸이 이겼답니다. 싸웠다고 해도 투닥투닥 한 건 아니고 서로 가겠다, 뭐 이런 정도겠죠? 아들이 하는 말, 상암콘은 꼭 가고야 말겠다 였다고 합니다. 큰일입니다. 상암 콘서트에 제자리가 있을지, 그래도 젊은 팬들이 경쟁을 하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사실 이번에 대전 콘서트에서 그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야외에서 비가 추적추적 왔어요. 제가 갔을 때 라이브 하는 동안에 팬들 사진 찍어주시는 스태프들이 너무 친절해가지고 제가 찍었다니까요. 너무 이뻐가지고.
다음은 이쪽에서 네, 좋습니다. 준비하신 포즈 보여주세요. 자, 한쪽 손을 V 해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에 이 앞에서 미모 한번 뽐내주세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겠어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다음 포즈. 우리 어머니 약간 우아하신데 이렇게 모델 포즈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렇죠. 모델, 너무 이쁘시다. 끝내주시네요.
그런 데는 이러한 이유가 숨겨져 있었군요. 우선 아티스트를 좋아하게 되면 그 하는 일이 즐겁죠. 왜냐하면 자랑스럽거든요. 심지어는 이번에 대전 콘서트 갔을 때 와, 그 미소천사님이랑 블루다이아님이 핑크색 가발과 올 핑크 의상을 입고 나오는데 그 두 분을 보더니 언니 너무 이뻐요. 친구처럼 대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현장이 힘들고 고되고 또 대우도 좋지 않았다면 그 스태프분들이 그렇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후배처럼 동생처럼 어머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해주는데 이런 콘서트 현장이 있나? 그런 생각을 자꾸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구독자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2022년에 이랬다면 아마 지금은 더 대우가 좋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임영웅씨 콘서트 아르바이트 하셨던 분들의 경험담을 제가 좀 듣고 싶은데 현장에서 섭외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혹시나 주변에 임영웅씨 콘서트 알바 경험이 있으신 분들 아시면 저한테 좀 얘기를 해주시면 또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일들도 있으셨더라고요. 이 사연도 참 좋았습니다. 구독자님께서 깜짝 선물에 대한 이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개영님께서 지난 한 해 수많은 소식을 전해주시느라 애쓰셨습니다. 올해 건행하게 잘 지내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해 주시고요. 대전 마콘에서 깜짝 선물이 있었다고. 스페이스 엽서 소개 외에 무작위로 12개를 뽑아서 fidget spinner 보관함에 사인을 해서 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마지막에 당첨돼서 받았어요. 꿈을 꾸는 것만 같습니다. 영웅하는 행복을 더 받는 기분입니다. 자랑하고 싶어서 보내봐요. 중콘 후기를 이제야 보고서요. 올 한 해도 앵커리님 채널 애청하고 함께 열웅하렵니다. 건행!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상 자랑할 만하시다고 <laughs> 너무너무 부러워가지고 사진을 보니까 이 fidget spinner 보관함에다가 하트를 까만색 포장이어서 하얀색으로 하트를 이렇게 뿅뿅뿅 그려서 임영웅 건행, 옆에도 하트, 그리고 2023년 12월 31일. 그리고 그날 콘서트에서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영상이 있었고요. <laughs> 개영님 표정이 저 진짜 진짜 행복해요. 정말 날아갈 것 같아요 하는 표정으로 엄지척 하시는 표정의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이런 걸 준비하는 정말 대단한 아티스트인데 이런 사람이 또 있을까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저희가 업로드 해드렸던 영상 중에 영웅시대 흑진주님의 아드님이신 그 유성씨 영상이 나갔는데요. 임영웅 씨가 그 복무했던 백골부대 후배이기도 하고요. 또 엄마가 임영웅 씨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열렬한 팬이시기도 하죠. 그래서 영상을 올려드렸더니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흑진주님 아들 김유성입니다. 어머님께서 영웅이 형님을 좋아하신 이후로 저도 점점 웅며들게 되었는데 사랑은 늘 도망가로 시작하여 지금은 무지개, 이제 나만 믿어요 등등 저도 모르게 홍보하고 따라 부르게 되더라고요. 인터뷰해 주신 대로 주변 친구들이 다 한대요. 어디 간다 그러면 영웅이 형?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잖아요. 이번에 신곡 Do or Die를 포함해서 정말 다재다능한 아티스트 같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아티스트인 것 같습니다. 영웅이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추신으로 영상으로 보니까 되게 부해 보이네요. 더 관리하겠습니다 하셨는데 아니에요. 이게 옆쪽으로 쓰셔서 사실 옆쪽으로 이제 카메라의 바깥쪽으로 쓰면 좀 더 이렇게 덩치가 있게 나오니까요. 직접 뵀을 때 너무 멋있고 so sweet한 아드님이었습니다. 보시고 다들 너무너무 부러워하시고 아드님하고 이번에 콘서트 다녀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김유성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 아드님들과 함께 하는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기획이 다 완성이 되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씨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제가 행복한 이유는 이렇게 가슴 따뜻한 소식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가족 간에, 그리고 영웅시대 팬들 간에, 그리고 아티스트와 팬덤인 영웅시대 간에 따뜻하고 뿌듯한 소식이 많아서 제가 전해드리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